멜로 코믹북 사 권 멜룡삐용 꼼짝마 감옥 탈출 출간!
얘들아, 나 멜로운데 받았어?
안녕.
오차야!
메이?
오차야 옷 이거 뭐야? 뽁뽁이?
네, 저 추워가지고 뽁뽁이 입었어요.
아,
야 얘들아, 우리 구구밤 오는 줄 알았는데 왜 숲이 아니라 바닷속이지? 야! 스폰지밥 집 아니야 이거?
저희 비키니 시티 왔나봐요.
그런가 봐! 야 그리고 해파리를 이 번 눌러가지고 이걸로 잡으래. 일단 해보자.
어?
잡아 잡아 잡아. 이거 아닌가?
잡아 잡아.
아,
잡아, 잡아.
어어어 해파리 패는데?
했는데요?
오오.
해파리 때려.
어 오케이. 오! 젤리 밥이 생겼어.
오!
Jelly blob.
야, 연료 넣어야 돼. 연료 여기다가.
아 우와! 아 우린 방금 구구밤에 나무를 한 거네.
일단 초콜릿 바도 나왔어요.
오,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어 이거
업그레이드 했어요.
오,
와!
커지고 맵 확장됐다. 아 이거 구구밤 바다 버전이네.
예.
얘들아 다음은 뭐 해야 돼? 이, 이거 이거 파인애플은 뭐야?
오케이.
어, 파인애플.
뭐야, 나도 먹을래.
파인애플 따서 먹을 수 있어?
아야, 왜 내 거 왜 니가 먹어? 야! 김버플 왜 내 거 니가
야미.
야!
야야야, 저기 총 들고 있어, 총 들고 있어.
먹냐고!
야야야 어 누가?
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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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 뭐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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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또 같이 때려, 같이 때려.
야야야야 야
나도, 나도 총 든 사람 때려,
죽어 죽어 죽어
뭐야 뭐야
죽여, 죽여, 죽여.
죽어 죽어 죽어.
때려, 때려, 때려.
뭐야 뭐야 뭐야.
좀 불, 불쌍하신데 좀.
어 야 뭐 생겼어? 어 젤리 젤리 보틀 생겼어. 어
어, 젤리
돼요?
얘들아 일단 구구밤 생각했을 때는
배럴.
네.
해파리를 잡아서 연료를 넣어가지고 맵 확장부터 해야 될 것 같거든?
이거 저건 뭐야?
해파리.
핵폐기물인데, 이건?
그거 연료 아니야?
때려, 때려.
뭐야, 여기
파인애플.
때려,
아,
연료 아니네.
좋지.
야, 여기다 넣는 건가 봐.
<laughs> 스크랩이었어, 스크랩.
또 그럼 구울 수 있나?
아!
애플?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넣고.
아, 여기다가도 이거 나무를 넣어야 되네, 여기다.
아니, 오일때.
아, 아 구구밤이랑 똑같이. 와 신기하다. 잠깐 초콜릿 바.
알파리.
어 얘들아 밤이야 밤이야.
어, 제가 맵 한번 만들어 볼게요.
뭐야?
해봐. 와, 어, M 버튼 누르면은 구구밤처럼 맵 생겼고.
오.
오, 신기하다.
어 뭐야 얘들아 바깥에 뭐야? 저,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와,
저 곰 뭐야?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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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맞짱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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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짱까.
맞짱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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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짱까.
야, 야 조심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
야 우리 공격 안 하는데? 아 첫날
이거 못 먹어요,
맞짱까, 맞짱까, 맞짱까.
밤이라서 공격 안 하나봐.
이거는?
무서워. 어 얘들아 나 이거 보다 보니까 여기 구구밤처럼 잃어버린 사람들이 있어.
어, 어.
미스터 크랩 집게사장! 야 우리 집게사장도 찾으러 가자.
응.
아 왼쪽에는 그리고 그 햄버거 버튼이 이거 배고픔이네.
네.
이거 초콜릿 먹어가지고 채우는 거고.
어.
어 벤치 이
야미.
오.
단계로 업그레이드 했대. 또 뭐 만들 수 있어?
좋습니다.
바쁘라? 어 야 여기도 그것도 있어. 침대. 그 시계 있어 여기도? 씨 마인.
이거 포그홀 알람 클록 이거 아니에요?
아, 어 맞네. 이거 한번 만들자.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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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만들었다. 이거 어디다 놓지? 됐다!
야, 뭐야.
멜님!
야 뭐야 이거?
와!
이자 이거 뭐야?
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야 쏴봐 쏴봐 쏴봐.
<laughs> 야, 멜리한테 써봐.
그, 딱 서 있으세요, 멜님?
어.
아!
아!
뭐야. <laughs>
뭐야?
나 안 맞긴 하는데 엄청 강력해 보여. 와 조심해.
어, 펠트 고래자가 아니라 햄버거 고래자다.
어 뭐야? 어 귀여워!
야, 햄버거 뭐야.
우체부 아저씨! 이거 얘한테 그럼 햄버거 가져오란 소리야?
그런 것 같아요.
야, 여기 조개 있는데?
케이크. 조개? 조개도 잡아봐.
일로 와봐, 여기, 여기.
우와 조개다.
<laughs> 뭐야, 이거 때려, 때려, 때려.
아 조개 가자 공격하자!
야.
야 바지락 잡아 바지락. 아 얘들아 조개 잡았더니 조개 스프 나와. 짱 귀여워.
어, 잡았.
야 얘들아 일단 맵 확장 좀 더 해보자.
뭐야.
어,
야.
뭐야, 야, 저기 갇혀있나봐, 누군가.
야, 여기 집게리아 있다.
왜? 집게리야 뭐 있어?
에.
오, <laughs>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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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집게리아에 막 용병들 있는데요, 막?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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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개쎄 보여.
어, 뭐야, 수박도 잘하네.
여기서 때려, 여기서 때려.
멜린, 멜린.
어, 왜?
워터멜론 있어요.
잡아.
워터멜론. 대령이요, 대령.
멜님
와타멜론.
워터멜론?
제 건데요?
아, 보여줘!
야미!
야,
여기 있어요.
어, 여기 뭐야?
얘들아, 옆에, 옆에, 여기 맞아.
얘 뭐야?
여기 마트 있어.
내 거야, 내 거야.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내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야야야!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야, 나도 줘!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아, 왜 다 먹어? 젤리. 주유소? 한번 가봐.
어, 밤 됐다.
어,
어?
어, 밤 됐어, 밤 됐어.
야, 야, 저녁이다. 야, 저녁 됐다고 여기서 알람 울렸어.
어디서 방구 소리가 나는데요?
어, 야, 야,
아,
방구 소리 나.
잠깐, 잠깐, 저기 봐요, 저기 봐요, 저기 봐요.
<laughs>
멜니, 아까 그 고물고기가 또 따라와요.
야, 너 조심해!
어?
오짜마, 빨리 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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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야, 쟤 왜 이렇게 빨라?
오, 겁나 빨.
어, 야, 뭐야?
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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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왜 이렇게 들어있어?
나가,
어, 야, 깜짝이야.
아, 싫어한다, 싫어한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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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얘 뭐야? 야, 우참이 친구다!
아니, 저건, 저건 내 친구 아니야.
어, 좀 친구 뭐야? <laughs>
죽여, 죽여!
내 친구들은 다 잘생겼다고.
야, 얘들아, 우리 다음 날에는 한번 좀 탐험해볼까, 이제? 집게리 아저씨 좀 찾으러 가자.
어, 아까 제가 위치 봐놨어요.
어, 같이 가보자.
<laughs>
야, 얘들아, 우리 집게 아저씨 구하러 가자.
저기, 저기 보이, 저기.
아, 그럼.
와, 크러스티 크랩 집게리아다.
막 지키고 있다니까?
집게리아인데 여기.
야, 뭐 이상하신 분들 있는데? 야, 야, 여기서, 여기서 빨리, 빨리.
뭐야, 뭐야.
야, 야, 케찹으로
케첩, 케첩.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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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기사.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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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케첩 겁나 세, 케첩 겁나 세.
야, 케찹 뭐야?
기사, 나 죽어.
멜린 죽으세요.
여기. 아니, 그걸 니가 왜.
아, 아!
오, 케첩 총알.
멜니 여기 상자가 있어요.
케첩 총알이 어딨어?
열어봐, 열어봐.
어, 열쇠.
열쇠로 여기 열어봐 좀.
야, 열쇠를 여기
<laughs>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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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오케이, 오케이. 내가 열 개, 나 열쇠 있어. 오.
좋아.
와!
어!
수박아 버려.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얘 떨어져봐, 떨어져봐.
뭐가 또 있는데?
와, 여기 주방이다.
야, 케찹 총알 있다, 여기.
어, 집게리아 주방이네.
어, 나이스.
아, 우리가 뒷문으로 들어온 거네.
여기도, 여기도 뭐가 있다. 야, 야, 여기 또 던전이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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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이거, 야! 상자!
아니, 상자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열어, 열어, 상자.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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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지금. <laughs>
과연, 우와, 아이, 킥.
또 여는 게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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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오.
열어, 열어, 열어.
나가.
우와!
어, 여기,
어,
어, 나이스.
여기도 있다.
사장님!
사장님보다 일단 상자가 먼저야.
아니야.
어, 뭐야, 뭐야, 멜님 저 어깨 깡패 됐어요, 멜님.
어, 가방, 가방, 가방.
<laughs>
어?
야, 뭐야, 뭐야.
어, 나도, 나도. 아, 나 이거, 아, 나 얼굴이 안 보여.
<laughs>
망했다.
멜님 여기 금고, 금고.
우와!
어, 이게 뭐야?
야, 야, 여기 집게 아저씨 금고야?
어, 게살버거다. 맛있게 먹어. 나이스. 세 개예요, 세 개.
여기로 다시 나온 거구나.
야, 야, 내가 아저씨 납치함.
삼성급 게살버거.
<laughs>
에.
아, 아저씨 데리고 우리 기지에 가는 건가 봐. 야, 가보자, 오참아. 그리고.
어, 뭐야.
뭐 이렇게 많아? 이거 다 넣어.
아저씨 구했는데?
어, 아저씨 왔어. 오케이. 자, 우리 좀 맵 확장 좀만 더 할게요.
같긴 한데.
네.
오케이! 맵, 맵 확장했다.
어, 맵 커졌다.
얘들아, 우리 이번에는 징징이 한번
안녕히 가세요.
아니야, 아니야.
구하러 가보자. 어.
뭐야?
멜님, 여기 낚싯바늘 막 있는데요?
어디 벨기야? 어딨어?
가게 뒤쪽에 막 낚싯바늘들 엄청 많아요, 여기. 멜님, 빨리 여기서 낚여보세요. 야, 빨리 낚여봐, 참아.
모르겠어. 좋은 거 아닐까?
아무것도 안 되는데?
안 낚여져?
안 낚여져.
그렇네. 여기로 오니까
오이?
뭐야,
야야야야, 여기 산성비야!
뭐야, 뭐야.
산성비래!
야,
야, 산성비
아니,
뭐야, 씨.
내려!
바다인데 왜 산성비가 내리냐고!
그러니까 바다인데 왜 비가 내려?
징징이 아직 못 구했는데?
야, 뭐야, 얘 뭐야.
모르겠어요, 지금.
야, 나 여기
<laughs>
어디, 어디, 어디?
이멀전시 여기 안으로 들어갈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좋은가 봐.
뭐야, 뭐야, 멜리. 산, 산성비에 이거 젤리 배럴이 산성비 맞았더니 저 저주받은 젤리 배럴 됐어요.
헐, 헐, 헐.
야, 우리 불 꺼졌어, 얘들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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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파리 잡아서 불 좀 넣어.
인생 망했는데, 저기?
와, 나 죽어!
야, 나 여기 병원인데 곰물고기가 나 기다, 기다리고 있어.
야, 이거 젤리 refiner 이거 만들어 볼래?
그거 아니야? 그 바이오 그거?
아, 맞네. 정제하는 그런 거야. 바이오 연료 같이.
일단 이거 만들자. 우리 연료가 없으니까.
야, 나 좀 살려줘. 내 앞에 곰, 곰물고기다! 아!
<laughs> 아이, 뭐야, 뭔 소리야
에?
야, 곰물고기가!
이게.
<laughs> 곰물고기가 병원 뜯었어.
에?
병원을 막 먹었어, 곰물고기가.
병원을 뜯어요?
오!
뜯었어요.
펠트 왔어?
야, 얘들아!
네.
아, 좀, 좀 해파리 좀 잡아봐, 좀.
멜님 상남자는 불 따위 신경 쓰지 않아요.
아니라고, 물 넣어주라고, 좀!
넣어봐요 여기다가.
이건 안 되는데?
아, 이거 그 큰 거만 들어가요. 큰 거만.
아.
내가 많이 가져왔어.
우와.
어, 된다. 어, 이거 겁나 많이 차, 겁나 많이 차.
어, 많이 차는데?
뭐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잘 되네.
어, 이게 근데 매님 구구반보다 훨씬 어려운데요?
그래?
그건보다 재밌는 거 같은데 일단.
그니까 난 붕어도 훨씬 쉬운데.
걸려가지고 불편하네.
<clears throat> 우리 이제 징징이 구하러 가자.
뛰어야 되는데. 어, 징징이 구하러 가자.
어디 있을라나? 어! 멜님 저기!
어, 왜?
플랑크톤 그림 그려져 있는데요?
저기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건가, 우리?
이거 키를 얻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여기 상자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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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상자 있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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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열쇠 안 나왔는데요?
열쇠 없어? 야, 우리 그럼 여기 있는 군인 다 죽여야 되나 보다. 군인 물고기. 어, 나도 여기 왔어.
아니, 나 키 나왔다. 아니, 여기 키 나왔어요.
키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백기야, 문 열어!
됐다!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으아!
들어가자.
문 열자마자 막 나오는데요, 애들이, 물고기들이?
와, 백기야, 여기 안에 막 뭐가 막 나오고 있어.
아, 멜님 저 좀 살려주고 가세요!
어딨어? 백기야! 우리 백기 건들지 마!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백기야.
뭐, 여기 뭐야?
어, 여기 안에 뭐야?
여기 막 이상한 빨간 막 액체들 막 뿌리는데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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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따가. 됐다.
됐어, 됐어? 야, 백기야, 이쪽으로. 우와, 여기 뭐야?
여기 옥상이에요?
오, 몰라. 야, 백기야, 너 손전등 좀 켜봐.
뭐야 여기?
어, 백기야, 조심해!
아! 저 진짜 한 대 맞으면 죽어요, 멜님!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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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얘들아, 야, 백기야, 여기, 여기 우리 둘이 오면 안 됐어.
다 됐다.
아니, 여기 미쳤어! 아!
아야.
못
아, 징징이
난 반대쪽 가야지.
하시는 거 같은데 저기.
여기 있다, 백기야!
어디야?
여기, 여기 감옥에!
뭐 어디로 온다고?
어, 어, 됐다.
오케이, 잡았다. 저 위쪽에도 한 마리 있어요, 멜님 저기.
오케이. 어, 쟤 잡아야지.
빨간색 저거 누구지? 유기상가 저게?
나오나봐. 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잡았다.
유기!
백기야, 니가, 니가 징징이 구해와!
왜?
오케이, 알겠어요. 오케이, 열쇠 얻었다.
열쇠 얻었어? 빨리!
징징아. 와, 케첩총 나왔다, 상자에서.
뭐라고?
저 케첩총 나왔어요, 상자에서.
와, 나도 갈게.
매님 여기 다 털었는데요, 저희?
나도 털래.
매님 막 남은 잡템 주우세요, 이제.
알았어.
맞다, 맞다, 맞다.
그니까 나도 이거 있어.
오케이, 징징이 구했다. 다음 누구야? 야, 다음은 샌디. 아, 다람인가 보다.
아, 다람이.
와.
얘들아, 우리 다람이 잡으러 같이 갈 거예요. 일단 출발하자. 얘들아, 가자.
야.
어, 여기가 아닌데? 아, 여기 있다!
바람이.
얘들아! 다람이 집 저기 보여?
어디요?
여기!
야, 안
어, 저기 있다.
저기!
보여요.
그래, 다람이가 왜 이렇게 난폭해져 있어?
헐!
다람아, 너 뭐야? 와!
오!
사람이.
다람아! 왜 그래?
아이,
사람이 겨울, 겨울잠 자면 이렇게 되는데.
아, 아, 진짜? 아, 지금 겨울잠 시즌이야, 다람이?
아, 진짜로?
얘들아, 다람이 공격!
아, 지금 겨울이긴 하지.
다람이 공격! 아!
아!
아! 어, 다람이
잡, 잡았어,
왜?
공격이다.
잡았어.
가자.
아이, 다람이 죽였어.
어.
도토리 키, 도토리 키 얻었어요, 멜님.
도토리 키? 우와! 그리사야, 저거 문 열어봐.
도토리 키 얻었어요, 멜님. 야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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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람이!
내 상자 있네, 상자.
오!
열어, 열어. 어!
상자, 상자, 상자.
뭐야, 이거 킹 젤리 나왔어.
티어 삼 체스트.
일도 상자.
야, 근데 다람이를 구한 건 아닌 거지, 우리 지금?
네, 다람이를 죽인 거예요.
네.
이게 끝인가? 혹시 자기 백팩에 다람이 있는 사람 있어?
발, 아니요, 저,
어, 저 있네?
오케이, 그러면은 다람이 구했다. 와, 여기 다람이 집 구현 잘 해놨다. 오케이, 이제 다 같이 좀 탐험하면서 기지로 다시 가보자.
아니야.
뭔 소리야, 이게?
어, 야, 다람이 돌아왔는데?
이거 줘봐, 근데 기사.
어, 다람이, 다람이 여기 안에 있다.
하!
야, 얘들아, 패트릭 구하러 가자. 이 뒤쪽, 뒤쪽이야.
야미, 야미.
가자, 얘들아.
야미, 야미.
뚱이 구하러 가자, 뚱이.
이게 뭐예요, 얘는 도대체?
뚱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애야.
확실히 뚱이가 멜님이랑 닮은 게 많긴 해요.
조용히 해.
맞아요.
둘 다 멍청하고.
야, 나 안 멍청해!
하나 같아요.
저, 저기 말하는 거지?
어, 저기, 저기, 저기.
내 거야, 내 거야.
가자.
어, 얘들아, 여기! 여기 무슨 실험실? 연구소 같은. 가보자, 가보자.
여기, 여기
어.
저
운전학원 아니에요?
아, 운전학원이다!
근처 안에 있는데?
예, 여기 퐁퐁 부인이 사는 곳이야.
아, 맞네. 퐁퐁부인의 운전학원이네. 아, 귀여워. 얘들아, 우리 이번에는 열쇠 세 개나 필요해!
플랑크톤 아니야, 플랑크톤?
멜리, 근데 밤 됐어요, 멜리! <laughs>
얘들아, 망했어!
나.
곰 선생님.
어, 이 보트 키 찾았어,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너네 열쇠 다 얻었어?
열쇠 하나 남은 거 아니야?
바이, 바이크 키 여기 있다.
열어, 열어. 오케이, 오케이, 열어, 열어.
이게 뭐야, 뭔 상자야, 이거.
어, 패트릭이다! 패트릭 내 거.
배터리 찾았어?
네.
오케이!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뚱이, 뚱이.
뚱이, 나 뚱이 구경할래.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와, 뚱이! 아, 귀여워!
됐다!
뚱이, 뚱이.
마지막은 스폰지밥
뚱이 때려.
아, 뚱이 왜 때려!
같은데?
야, 얘들아, 이제 마지막은 스폰지밥이야, 스폰지밥.
어때요?
어, 플랑크톤.
와, 여기 뭐야?
근데 누가 봐도 여기라고 써져 있는데?
아, 여기!
우와, 여기 뭐야?
얘 왕정웅장해.
아, 여기 플랑크톤 그거네. 여기 기지. 저기 보여?
아, 아, 그렇네.
야, 플랑크톤이 보스였네?
야, 얘들아, 들어가자. 얘들아, 전투에 준비해!
네. 그냥 점프하면 되는데요, 이거?
아, 얘들아, 여기 양동이를 넣어야 이 문이 열리는 거야.
<laughs> 짝까! 네.
얘들아, 양동이 찾아와.
어디 가신 거죠 도대체?
이 양동이.
양동이요? 애들 잡으면은 양동이 줄 텐데.
어, 양동이다.
아, 그냥 양동이가 아니야. 약간 레이더 같은 게 달린 양동이야. 봐봐. 어떻게 그치?
어, 그거 아까 바풀이 얻은 건데?
어, 바쁘라!
그니까.
어, 저 두 개나 있는데?
어, 일로 와라. 여기다 놔봐. 문 앞에 놓으면 돼. 어, 여기야, 여기야,
저 여기.
쟤 뭐야, 그거.
바쁘라.
혹시 몰라서 제가 먹어놨습니다.
예!
예!
어, 열렸다.
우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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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왜?
야, 빨리 들어와서 얘네 다 죽여.
어, 뭐야, 겁나 세, 이거 겁나 세.
우와, 여기 짱 센 사람 있어. 짱 센 물고기.
에, 싸볼게, 이거.
때려, 때려, 때려.
나 개쎄다, 개쎄, 이거 개쎄. <laughs>
와, 너 왜 이렇게 세?
얘들아, 어딨어?
매.
스폰지, 아, 여기 있다.
그냥 뭐야?
마지막. 뭐야?
야, 뭐야, 겁나 키,
어!
오.
겁나 키, 키가 겁나 커,
와,
우와, 와,
뭐야.
마,
완전 큰
뭐야, 이거.
마스터키, 마스터키.
키! 와, 마스터키!
됐다.
오케이, 가자!
될 수 있는 게 안 떠.
벨트키.
이쪽이야, 얘들아! 가자!
얘다!
꽂아, 열쇠 꽂아, 열쇠 꽂아.
오케이!
어!
간다!
야, 열쇠 꽂아, 열어!
에스팔!
밑으로 내려와!
가자, 가자!
예! 스폰지밥 우리가 왔어!
어!
아, 하나 더 필요해. 뭐야!
미끼 식당이다!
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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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뭐야, 야!
와!
야!
보스 때려, 보스 때려.
어!
바쁘라!
플랑크톤 마법사였어?
야! 플랑크톤 로봇 있는데? 야, 우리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해. 아! 아!
아따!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플랑크톤 때려, 플랑크톤 때려!
플랑크톤 때려! 아! 나 죽었어.
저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왜? 그러니까 아까 이겼던 애잖아, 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돼.
아우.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야!
플랑크톤 컷! 플랑크톤 컷! 플랑크톤도 죽었어요, 멜님.
나 아이템 없어서 못.
아!
우리 다 망한 거야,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
저 혼자 살아남은 것 같은데요?
바쁘라.
자, 바풀. 내려와봐. 다 잡았어.
내려와, 혼자 어디?
야, 나.
예! 야, 야, 스폰지밥 어딨어, 스폰지밥. 스폰지밥 데려와.
스폰지밥 꺼냈어요, 제가.
예!
오케이, 스폰지.
바풀이가 살렸어. 바풀아, 스폰지밥 데리고 기지로 와!
왔습니다, 왔습니다.
예!
우후! 스폰지밥, 스폰지밥.
스폰지 어딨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스폰지 어디?
스폰, 스폰지밥?
야, 여기 껴있다, 여기 껴있다, 여기 껴있다. 꺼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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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
스폰지밥! 뭐해?
<laughs>
예!
뭐야, 뭐야, <laughs> 여기 껴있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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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스폰지밥!
다구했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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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야, 그만 때려! 얘들아, 우리 오늘 좀 색다르게
에이.
<laughs>
숲에서 구십구 밤 아니고 바닷속 구십구 해봤는데 뭐가 좀 더 어려웠었던 것 같아?
저 이거예요.
우참이는?
네.
구십구가 훨씬 더 어려운데.
저 이게 더 어려워요.
이것이 어려워? 아직 업데이트 개발 중이라서 나중에 더 업데이트 되면은 우리 또 바닷속에서 같이 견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멜바!
예, 멜바.
안녕!
재밌다, 재밌다!
멜바.
멜로우티비 코믹북 사 권 멜룡피용 꼼짝마 감옥 탈출 출간! 지금 바로 서점으로 출동!